막상 오늘 반짝 오를 때 다 팔아버리니 안 보이네요.
제가 그래서 안 팝니다. 다시 잘 잡을 자신이 없거든요. 잡는 것도 내려와줘야 잡는 거거든. 그래서 보유자의 영역 차트를 제가 되게 좋아하기는 해요, 평상시에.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간만에 조금 활기차게 <laughs> 시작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고 일어나는데 7.7%로 올랐다니 미친 거 아닙니까 진짜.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무튼간에 어저께는 솔직히 매수를 잡게 된 게 조금 운도 굉장히 많이 섞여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매도를 보고 있었지만 매도의 움직임들이 의심스러워가지고 매수를 잡은 게 컸고, 제가 지금까지도 수익을 홀딩을 하고 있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와리가리를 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한쪽 방향으로 방향을 정하면 한쪽으로 쭉 밀고 갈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한 것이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 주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스윙 포지션이 됐고요. 스윙 포지션을 어디서 청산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나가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은 어디까지 보냐라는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저께 7%짜리 장대 양봉이 너무 강하기는 해요. 이 부분에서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현재로서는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코로나 때 보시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들이 펼쳐지지만 그 다음에 음봉들도 나오고 또 장대 양봉 나왔는데도 또 음봉에 한 두 개 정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제자리에서 계속 큰 캔들들로 와리가리를 치다가 정작 진짜 출발할 때 그 다음날 매도 잡아야지 했다가 알고 보니까 거기가 상승 출발 지점이더라 하는 그런 구간들이 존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현재 제자리에서 와리가리를 할 수 있는 형태의 움직임들이 저는 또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지금 이 구간에서 보면은 요 라인대가 박스권 상단입니다. 최근에 지금 10월 달부터 해가지고 11,700 라인대를 계속 못 넘었습니다. 요 11,700 라인대가 어디냐라고 질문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코로나 이후 상승분에 대한 반지점이에요. 0.5지점. 이 지점대들이 11,700 라인대인데 여기를 계속 못 넘겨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뭐 어떻게 보면은 1800, 1700대까지 박스권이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이다 정도로 우리가 일단 첫 번째 시나리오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는 위쪽으로 아무래도 올라가는 랠리겠죠. 근데 어저께 상승분의 캔들이 확실한 명분이 있어요. CPI가 확실하게 꺾였다라던가 아니면은 어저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컨센 대비해가지고 높은 값을 보여줬고, 조금 이런 식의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121선 부근은 뚫고 올라갔다가 눌림을 61선 부근까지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는 61선의 각도가 하락의 형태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바로 꺾여가지고 내려가기보다는 오히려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지지받을 확률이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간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도 13,000 라인대, 적게 간다라고 하면은 1차 청산 라인은 저는 일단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121선을 뚫은 12,100이나 12,200 정도 구간까지는 빠르게 가주는 형태가 나타나지 않을까. 하루짜리 음봉이나 하루짜리 도지형 캔들들은 그 다음날에 양봉으로 다 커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지금 현재 금리 인상 예측치가 페드워치에서 많이 변경이 됐어요. 당장에 12월 달에 FOMC에서는 50 basis point를 올릴 확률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고요. 내년 3월이나 5월까지 5.25%나 5.5%까지가 아닌 이번에 11월 FOMC 이후로 파월이 불확실성을 굉장히 강하게 던짐에 따라 가지고 5.25%에서 5.5%까지 보는 예상치가 많이 늘어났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 이전으로 돌아와 가지고 다시 5%대까지 상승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제가 항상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이번 FOMC에서 몇 basis point를 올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큰 틀이 잡히냐 안 잡히냐가 중요한 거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다른 악재들이 나오는 것이 아닌 이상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영을 하기 위한 하락세가 이제 나타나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 단기적으로는 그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5%대까지 움직였었던 거는 이제 반영을 하다가 추가적으로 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에 이때까지 내린 거였는데 이런 식으로 5%대로 다시 바뀌면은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시황 상태가 펼쳐진 것도 사실이죠.
막상 오늘 반짝 오를 때 다 팔아버리니 안 보이네요.
제가 그래서 안 팝니다. 다시 잘 잡을 자신이 없거든요. 잡는 것도 내려와줘야 잡는 거거든. 그럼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매도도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자리는 매도 잡는 것도 애매하고, 그죠? 그래서 보유자의 영역 차트를 제가 되게 좋아하기는 해요. 평상시에. 금일 저점이 본장전에 깨졌네요. 본장전에 흘러내리면서 깨졌는데 이거 본장 시작하고 나서도 계속 흘러내린다라고 하면은 얘는 익절을 한번 해야겠네요. 아니면 스위칭을 해버린다라던가. 자, 3초, 2초, 1초. 자, 본장 come on! 가봅시다.
이거 one-way 하락하기 힘든 것 같은데. 만약에 캔들 크기가 겁나 크게 쫙 내리는 거 아닌 이상 막 5% 6%대 하락 나올 거 아니면은 지금 플러스 0.5%인데 이 시간대에 아직 여기 머물고 있으면 one-way 하락 힘들 것 같은데요. 요 정도만 유지해줘도 나는 홀딩이지.
그냥 오늘은 망한 건가?
개인적으로 저는 폭락만 막으면은 상승 여력은 아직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폭락을 막을 수 있는 형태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가만 계속 집중해서 봤었던 거예요. 근데 지표값 자체가 좀 괜찮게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락이 브레이크 걸린다라고 하면은 그냥 조정이고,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른다 정도로 일단은 보고 홀딩을 할 것 같기는 합니다. 야, 스위칭 준비하고 있었건만은. 금일 고점 돌파!